어렸을 때 엄마한테 흔히 듣는 말 중에 골고루 먹어야 한다는 말이 있죠. 그 말은 영양을 골고루 섭취해야 건강하게 잘 큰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도 한데요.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를 하는 건 자라나는 청소년은 물론이고 모두에게 중요한 일입니다. 이에 학교나 병원, 회사, 호텔과 같은 시설에서는 급식 대상자의 기호, 영양가, 조리 능력, 비용 등을 기초로 섭식의 준비를 기획하고 작성하는 영양사가 있는데요. 영양사는 식품의 신선도, 함유 열량 등을 계산하고 섭취 영양소의 양을 분석해 식단에 필요한 양을 산출해 재료를 구입하고 재료의 품질 상태 및 조리 방법을 확인하게 됩니다. 또한 병원이나 노인복지시설, 요양원에서 근무하는 임상관리 분야의 영양사의 경우 환자의 식습관, 식사 섭취 정도 및 기타 영양상의 문제점을 조사 및 평가하는 일에 중점을 두고 환자에 대한 적절한 영양 지원 및 영양관리를 수행하고 그 내용을 기록하는 업무를 하는데요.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비만이나 건강수명 연장 등 건강관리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지금 건강한 식단으로 질병 예방과 급식관리 및 영양 서비스를 수행하는 직업, 영양사를 만나보시겠습니다.
환자분들의 치료 과정에서 질환에 따른 영양교육을 제공하고 환자분들이 교육 지침을 이행하여 환자 스스로 긍정적인 행동과 태도의 변화로 건강이 회복되는 모습을 볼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안녕하세요. 임상영양사 김지연입니다. 임상영양사란 의료기관에서 질병 치료와 예방을 위해 급식 및 영양관리를 하는 전문인을 말합니다. 저는 여의도 성모병원의 임상영양사로 이 년째 근무하고 있어요. 식품영양학과 학부 시절 식사요법 강의를 들으며 질병에 관한 영양의 중요성을 알게 됐거든요. 대부분의 만성질환이 식원성으로 인한 불균형한 영양 섭취와 관련돼 있다는 걸 알게 되면서 임상영양사의 역할이나 필요성을 느낄 수 있었어요. 건강과 질병에 대한 의학 및 영양 지식을 바탕으로 유익하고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는 임상영양사라는 직업에 매력을 느끼게 됐고, 그래서 선택하게 됐어요. 우선 식품영양학과를 졸업하고 영양사 국가고시를 통해 영양사 자격증을 취득했어요. 병원 임상영양사가 되기 위해서는 임상영양사 교육기관으로 인정받은 대학원에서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그리고 일 년간의 실무 경험을 쌓아야 임상영양사 국가시험에 응시할 자격이 주어지게 되죠.
임상영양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보건소나 보건지소 그리고 의료기관에서 환자의 질병 예방과 건강관리를 하는 임상영양사로 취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임상영양사는 급식에 대한 지식 습득 외에도 환자들에게 보다 쉽게 영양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대화 스킬도 필요해요. 학회나 외부 교육에 꾸준히 참석해 최신의 임상영양 지식을 습득하고 전문성을 향상시켜서 영양 서비스의 질 향상을 높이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들을 상담하다 보면 검증되지 않은 정보들로 혼란을 겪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제가 드린 교육을 통해서 안심하며 돌아가는 환자들을 볼 때면 가장 큰 보람을 느끼죠. 대부분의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병원 식사는 일반적인 식사보다 싱겁거나 맛이 없다는 선입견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특별한 식사 조절이나 음식의 제한이 필요 없는 일반 환자식의 경우 균형된 영양소와 맛으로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입원 환자 모두에게 식사 처방에 대한 식사 순응도를 높이고 싶지만 한정된 영양사 인력으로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임상영양사는 보다 전문적인 지식 습득을 위한 노력 외에도 본인이 가진 지식을 활용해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다양한 방면으로 연구해야 합니다. 또한 본인에게 주어진 업무에 최선과 열정을 다하며 급식 종사자를 관리하는 관리자로서의 역량도 함께 갖추어야 하죠. 어떠한 위치에서든 항상 새로운 정보에 귀를 기울이고 관련 분야의 지식 습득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난 여름 위암 수술을 받은 어르신 환자에게 수술 후 식사 교육과 치료 식사에 대한 설명을 진행한 적이 있어요. 처음에는 교육을 거부하셨는데 지속적으로 방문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경청하다 보니 환자분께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퇴원 후에도 지속적으로 전화 상담을 통해 수술 후 식사 진행 중 궁금한 사항을 질문하셨는데 실제로 그것들을 적용하면서 건강도 많이 회복하셨어요. 이처럼 환자분이 제 교육 지침을 따라주시고 건강이 회복되는 모습을 볼 때 임상영양사로서 가장 흐뭇하답니다. 영양사가 가진 직업의 소명의식, 그리고 영양사 기본 업무에 대한 이해와 갖춰야 될 기본 조건들을 잘 살펴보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영양사는 병원 이외에도 식품회사, 급식 위탁사, 연구소 등에 다양하게 취업할 수 있으므로 본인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결정하고 그에 맞추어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사를 꿈꾸는 후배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역량 있는 국민 건강 지킴이로 우뚝 서기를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영양사를 채용하는 기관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영양사가 되기 위해서는 전문대학 및 대학교에서 식품학 또는 영양학을 전공하고 영양사 현장 실습을 마친 후 영양사 국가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학위 취득 후에 교육대학원에서 영양교육을 전공하면 영양교사 이 급 자격을 취득할 수 있고, 임상영양사가 되기 위해서는 대학원 등에서 임상영양사 교육과정을 수료하고 보건소, 보건지소, 의료기관, 집단급식소 등에서 향후 십 년간 영양사의 고용은 다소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지정된 국민영양관리법에 따라 국가 차원의 영양정책 수립 및 영양식생활 교육사업, 취약계층을 비롯한 대국민 영양관리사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일 회 급식 인원 백 인 이상인 산업체의 경우 영양사를 의무 배치하도록 식품위생법이 개정됐기 때문입니다. 또한 건강에 대한 관심 증가와 고령화 등으로 노인 요양원, 요양병원이 크게 증가해 식사 제공 및 영양 상담자로 활동할 영양사의 필요성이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식품의 신선도 및 함유 열량의 단위를 계산하고 섭취 영양소의 양을 분석하는 건 물론 조리 담당자의 조리와 배식을 지도하고 조리 담당자의 조리, 위생 상태를 관리 감독하며 조리된 음식을 평가하기 위해 검식을 하기도 하는 영양사. 사람들에게 중요한 행복 중 하나가 먹는 것인데요. 인스턴트 음식만으로 배를 채우는 것보다 건강한 음식을 맛있게 먹는 건 역시 중요하겠죠. 이를 위해 존재하는 직업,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세심하게 책임지는 영양사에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